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좋은 물건들 많이 가지고 나오, 나왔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좋은 물건보다는 이제 히트 상품들 이제 다시 올리고 있고요. 거기다 시작해 볼게요. 요거는 지금 이제 먼저 이제 폴라티 저긴데 이 디자인, 디자인은 이제 먼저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가라가 이제 약간씩 틀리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이제 초록하고 밤색의 배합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원단 너무 좋고요. 원단 뭐 받아보시면 너무 마음에 드실 거예요. 그런 건 요거는 육육칠칠 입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 오히려 육육칠칠들이 저기 옷 사기가 어렵더라고요, 요즘은요. 그러니까 이건 육육칠칠 들어오시면 좋고요. 칠칠 반까지도 가능해요. 왜냐면 이런 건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나는 큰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칠칠 반이라도 나는 이렇게 붙는 거 싫어해야 하면은 주문 안 주시는 게 좋고요. 칠칠 반까지는 들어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목선이 딱 너무 높지도 않고 딱 좋고요. 이렇게 돼 있고 뒷모습이 이렇게요. 지금 저희 바지 지금 계속 이제 프라다 바지 계속 잘 나가요. 이게 프라다예요. 프라다만큼 좋은 바지가 없어요. 맨날 이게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 바람을 막아주고 무릎도 잘 안 나오고요. 최고로 좋은 게 프라다예요. 근데 이제 이거 프라다 지금 어 먼저 영상에 올린 거 계속 지금 히트 상품들 올리고 있고요. 요거는 육육칠칠, 팔팔구구, 백까지 나오고 있고요. 이거는 제가 지금 육십육 입었어요. 그러니까 정 사이즈 입으시면 돼요. 요거는 요 색깔하고 지금 이제 자주 색깔하고 이제 두 컬러 나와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먼저 영상에서 보시고 지금 이제 요렇게 음 요런 식으로 지금 이제 two 컬러 나와 있어요. 요거 지금 자주색이고요. 색깔 요렇게 밑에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정확히 보이, 보시라고 이렇게 있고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검정 색깔 너무 이제 지루하다 하시면은 요런 색깔도 하나 정도 장만하시면 엄마들은 좋은 것 같아요. 판매가 이만 오천 원이고요. 티사스 만 오천 원. 밤색 바지에다 입어줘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밤색 바지 지금 세일할 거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지퍼, 지퍼 프라다 만 오천 원 그거 지금 몇 장 남았어요. 팔팔구구 남아있으니까 요거 하시면서 같이 주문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팔팔구구는 이제 한 단씩 그거는 좀 크게 입어도 돼요. 칠칠, 칠칠이 팔팔 가져가고 팔팔이 구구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정 사이즈 나오고요. 국내산이고요. 뒷모습이 요렇고 이렇게 정말 저렴한 거예요. 이거 채 이만 오천 원은 주셔야지 사는 그 정도의 옷이에요. 근데 저희 저렴하게 지금 팔고 있고요. 굉장히 이제 지금 왜냐면 이제 봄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만 입고 따뜻하게, 오히려 겉에 옷이 저기 얇아지면은 속에 옷은 따뜻하게 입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 입으시면 좋은 그 정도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아니면 못 사요. 뒷모습이 이렇게. 먼저 거랑 좀 다르게 이제 무늬가 계속 조금씩 달라지게, 뭐 특별한 옷은 없어요. 항상 거기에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 그 정도 차이지 별로 달라지는 건 없고요. 요거는 칠칠 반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지금 저희 프라다 바지랑 입고 있어요. 뒷모습이 이렇게요.
조끼 이제 새로운 거 나온 거 자꾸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이거는 히트 상품 했는데 물건이 없었어요. 이제 없었는데 또 이제 새로 계속 들어오는 히트 상품들 지금 모음으로 지금 히트 상품들 지금 하고 있고, 이건 주머니가 두 개가 이렇게 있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요. 아, 봄에 이런 거 하나 입, 입고선 요, 요 정도 나, 요 정도 입고 이렇게 돌아다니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 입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봄에 은근히 추워요. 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은 티셔츠 같은 거 이제 속에 옷이 좀 얇아지죠. 얇아지면은 요걸 입는 거고, 이제 이제 속에가 하나만 두꺼운 걸 입을 적에는 겉에 게 또 얇은 거 입으시면 되고, 그렇게 이제 겉에 온도 조절해 가지고 이렇게 입으, 입어주시면 그때 그때마다 입기 좋은데 조끼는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통 두세 개씩 샀어요. 저희 고객 고객분들은 거의 안 사신 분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많이 샀는데 왜 저렇게 올리나 싶겠지만은 이제 못 보신 분 많고요. 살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 그분들 보시라고 지금 올려드리고 있어요. 남색도 아주 예쁘고 색깔 너무 예쁘고 이렇게 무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주 괜찮아요. 지금 프라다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프라다 바지에다 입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뒷모습 이렇고, 요거 프라다 바지는 너무 두껍지도 않으면서 모양새가 아주 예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프라다 바지는 너무 두껍지도 않고, 음, 굳이 이거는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바람을 막아주는 바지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육육칠칠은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제, 제 사이즈 모두 아시죠? 육십육이에요. 육십육인데 저의 모습 보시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크면 큰 대로, 모든 후리 사이즈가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그 정도 예상을 하셔서 입으셔야 돼요. 내 몸에 딱 맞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빨간 색깔 지금 계속 팔고 있는 거예요. 팔고 있는 건데 이제 다 팔리면 없어서 이제 없다고 이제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없었다 있었다 하는 거는 이제 물건이 들어와 가지고 다 팔리면 없고, 이제 또 다시 새로운 게 들어오기도 하고, 또 히트 이제 잘 나가는 건 다시 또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거 참작하셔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다 이거는 같아요. 약간 약간씩 틀린 거기 때문에 색깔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셔츠 만 오천 원, 바지 이만 오천 원, 프라다 바지. 옆, 옆모습 이렇고요. 뒷모습도 아주 예쁘고 역시 깔끔해요. 이렇게 저기 하고 지금 이제 봄까지 입어도 좋은 바지예요. 왜냐면 너무 두껍지 않기 때문에 딱 좋은 것 같아요. 그 밍크 조끼, 밍크 조끼 정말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많이들 그러셨는데 그냥 들어오자마자 모든 게 다 끝나버려가지고 못 사셨어요. 그래서 다시 지금 재입고된 거고요. 정말 이번 영상들 다 히트 상품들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이게 판매가가 만 오천 원뿐이 안 하는데 밍크가 아주 너무 좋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제가 이렇게 요걸로 조정을 하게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요거는 육육칠칠 뿐이 못 입어요. 왜냐면 신축성이 전혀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육육칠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육은 이렇게 할랑하게 입으면 되고요. 색깔도 예쁘고 정말 요거 하나 가지면은 막 두 개씩 세 개씩 막 신, 저기 주문하셨는데 드리지 못했고요. 금방 끝나버렸어요. 근데 이번에 몇 장 들어왔으니까 요것도 몇 장은 없어요. 왜냐면 많이씩 조금 이제 거의 끝나가서 많이씩은 없고요. 이 지금 주문 주시면 주문 받을게요. 아, 색깔 다 이쁘죠? 이렇게 이제 오픈 시켜가지고 이렇게 멋스럽게 입기도 하고, 이제 오픈 시키는 거 싫으면은 이렇게 이제 속안에다가 이제 폴라 같은 거 이런 거는 입고서는 속안에다 입고 뭐 같은 거 하나 걸쳐줘도 되는 그 정도의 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뒷모습이 이렇고요. 색깔, 요 색깔도 아주 예뻐요. 요 색깔 정말 색깔 세 가지 다 괜찮고요. 지금 이런 거는 누구한테 선물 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만 오천 원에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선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사셔서 이번 구정 때 또 하나씩 사다 드리면은 아주 좋을 것 같죠. 그러니까 이번에 주문 주세요. 핑크 색깔. 아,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정말 너무 부드럽고요. 너무 이뻐요. 정말 이쁘고요. 이렇게 돼 있고, 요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오픈시켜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잠가서 입어주셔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뒤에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내 맘대로 이렇게 뒤로 조정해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뒤에 조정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끈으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되게끔 할 수도 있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판매가 만 오천 원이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정말 싸고, 뭐 어떻게 집에서 그냥 집에서 예쁘게 입으려고 해도 그 정말 괜찮은, 어, 가성비 너무 좋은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저희 집 옷은 가성비도 좋으면서 옷까지 예쁘고 디자인 모든 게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는 계속 물건을 하고 있어요. 똑같은 거를 계속 팔고 있는 거고요. 요게 이제 허리 삼십이까지 입으면 좋은 옷, 요것도 이제 반폴라고요. 울이 너무 좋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것도 이제 몇 장 안 남고 다 재 입고 된 거예요. 그냥 있던 걸 파는 게 아니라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못 보신 분들 보시라고 지금 올려드리고 있고요. 저희 이제 바지, 이제 골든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만 오천 원짜리 골든 바지에다 입고요. 티셔츠 이만 원. 이렇게 겨자 색깔. 색깔 참 이쁘죠? 색깔 너무 이쁘고요. 뒷모습 이렇고요. 이제 이런 것들은 사이즈가 큰 게 별로 안 나오는데 요거는 허리 삼십이까지 낙낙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옷이 너무 좋고 목선 요렇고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겨자 색깔 너무 이쁘고 지금 만 오천 원짜리 골든 바지에다 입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두께가 너무 두껍지 않아요. 이제 요거는 이제 지금서부터, 지금은 조금 추울 수도 있는데 이제 요게 조금 도톰하지 않고요. 그냥 보통 약간, 음, 봄에 입어도 좋을 정도의 옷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요것도 이제 이제 더 이상 들어오지는 않으니까 봄이 은근히 추워요. 그럴 때 입으면 아주 간절기 입으면 좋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뒷모습 이렇게요. 판매가 이만 원이고 바지 만 오천 원, 육육칠칠 팔팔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이고요. 베지 색깔도 이쁘죠. 사이즈가 삼십이까지 넉넉히 맞아요. 근데 요런 거 니트티는 큰 것들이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커서 좋고요. 는 일, 이월 달이 은근히 추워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는 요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뒷모습 이렇고요. 허리 삼십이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쁘죠? 보라색도 아주 예쁘고요. 이런 조금 청색 나는 청보라 같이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색깔 참 예쁘네요. 요거는 다시 지금 재입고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못 사시면은 봄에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요 지금 끝나는 거고요. 이렇게 뒷모습 이렇고요. 칠칠팔팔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육십육은 이렇게 육십육도 이제 이렇게 낙낙하게 입으시려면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되고, 판매가 삼만 오천 원이고 티셔츠 이만 원, 바지 골덴 바지 만 오천 원. 골덴 바지도 먼저 번에 많이 올렸고요. 그것도 색깔 여러 가지 있어요. 이라고 그러나요? 어우, 요거는 진짜 빵빵하네요. 이렇게 카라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옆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선은 아주 예쁘고 육육칠칠팔팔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육십육인데 프리 사이즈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제 마음에 맞게 딱 입을 수가 없어요. 조금 커도 입어야 되고 좀 작아도 입어야 되고, 내가 마음에 들면은 조금 큰 듯해도 작은 듯해도 입을, 입는 게 프리 사이즈예요. 그래서 내 맘에 딱 들 수가 없는 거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이제 한 이번 중순 정도 되면은 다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색깔 너무 이쁘고요. 판매가 삼만 오천 원이고 아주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바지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음, 골덴 바지랑 입고 있어요. 곤색이고요. 요거 초록색도 있어요. 초록색도 있고 여러 가지 색깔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있고, 요거 요거로 이제 이제 카키색 같은 것도 있는데 이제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얼마 남아 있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부 다 주문하실 수는 없고 빨리 주문한 분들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판매가 만 오천 원이고요. 이제 지금 이제 남아 있는 게 몇 장 없어요. 이제 요거하고 지금 어 하늘색이 있기는 한데 이제 조금 이제 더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이제 요거 지금 있는 거 이제 보여드리고 있어요. 뽀글이 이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베지색에다가 이렇게 골덴 바지 입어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뒷모습이 이렇게요. 뽀글이 지금 남아 있어요.
옛날에 이제 캐시미어 같은 그런 원단이고 울이고요. 이제 지금서부터 이거는 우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몇 장 안 남은 거 지금 마지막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뒷모습이 요렇고요. 옛날에 우리 저희가 저희 이제 시절에는 캐시미어 같은 거 많이 입었거든요. 그게 가장 좋은 거라고 이제 그렇게 입으, 입었는데 이게 이제 캐시미어 원단 울 같은 그런 원단이고요. 뒷모습이 요렇고요. 요거 육육칠칠팔팔까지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신축성이 있어요. 판매가 삼만 팔천 원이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냥 가볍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자켓인데 이렇게 입으면 좋고요. 밍크래도 아주 밍크가 너무 좋고요. 굉장히 밍크, 밍크도 여러 가지더라고요. 근데 인조 밍크는 너무 좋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색깔 너무 이쁘네요. 판매가 삼만 오천 원이고 허리 삼십이까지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보라 색깔, 약간 밤색 나는, 밤색빛 나는 보라색이고요. 요거 삼만 오천 원에 세일할게요. 삼만 오천 원 세일하고요. 아주 원단 너무 좋고 굉장히 멋있어요. 이렇게 뒷모습이 이렇고요. 아주 괜찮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전체적인 흐름 이렇고요. 모자다리 이제 저기 패딩 잠바고요. 패딩 잠바 삼만 오천 원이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건 사이즈가 좀 커요. 허리 삼십이, 칠칠팔팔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칠칠팔팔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런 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아주 멋있게 돼 있어요. 이건 지금 세일 들어간 거예요. 삼만 오천 원 세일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뒷모습이 이렇게요. 모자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고 삼만 오천 원. 이제 검정 같은 건 거의 다, 다 나가고 없고요. 이제 몇 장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지금 바지 골덴 바지랑 입고 있어요. 색깔도 이쁘죠? 검정은 뭐 가장 기본색이고요. 옷 받쳐 입기 좋고 요거는 삼십이까지 입으실 수 있어서 좋아요. 굉장히 울이 굉장히 따뜻하죠. 일월달, 이월달은 많이 추워요. 그러니까 지금 따뜻한 게 좋은 것 같아서 이제 또 이제 계속 이런 것들은 계속 팔고 있는 거예요. 저희는 한두 장 가지고 이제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잘 나가는 건 계속 들어와서 팔고 있으니까 이제 지루하실 수도 있어요. 계속 보신 분들이 지루할 수는 있지만 못 보신 분들, 안 사신 분들 사시라고 지금 올려드리고 있어요. 판매가 이만 원이고 바지, 골덴 바지 만 오천 원짜리에다가 입고 있어요. 뒷모습 이렇게. 바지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겨울에 멋부리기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이들 사셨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진짜 육육칠칠팔팔구구 백까지 나오고 있어요. 판매가 삼만 이천 원이고요. 이게 스판이 많이 되는 거예요. 앞에가 이렇게 누비가 예쁘게 누비가 돼 있고요. 이건 검정하고 투 컬러 나와 있는데 굉장히 이게 깊어서 굉장히 편해요. 편하고 이렇게 어떤 옷에나 입어도 좋고요. 이 지금 하얀 아이 베지색 바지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저도 베지색 바지가 그렇게 나갈까 싶었는데 올해는 진짜 베지색 많이 나가고요. 요거 하나 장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왜냐면 이제 봄에도 은근히 추우니까 요거 하나만 입고서는 다른 거 그냥 가볍게 입어도 좋아요. 여기 속 안에 기모지가 돼 있고요. 이렇게 뒷모습이 이렇고 스판으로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편하고요. 지금 요 티도 지금 이제 봄티예요. 봄티인데 겨울에도 입고 봄에도 입고, 요즘 겨울에도 그렇게 이제 예, 두꺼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고 실내에 가볍게 입으려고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요건 가을, 봄, 뭐 이제 여름만 빼고는 다 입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목선이 이렇게 너무 깊지도 않고요. 너무 파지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단추가 란 단추 이렇게 다 달려 있고요. 이렇게 주머니에 란 단추 달려 있고요. 소매 이렇게 돼 있고 겉옷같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참 예쁘, 예쁘고요. 저희 바지 지금 계속 올려드리는 거는 지금 히트 상품들 지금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 조끼고요. 조끼 이제 이거는 이제 또 이제, 이제 토끼. 토끼고요. 요거는 육육 칠칠 팔팔까지 입으실 수 있고, 육육은 이제 이렇게 이제 헐렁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리 사이즈는 무조건 사이즈별로 뭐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커도 있고 작아도 있고 이렇게 입으실 수뿐이 없어요. 요거는 지금, 음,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좀, 좀 큰 것 같죠. 그러니까 칠칠팔팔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지는요, 조끼 남아있는 거 계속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계속 또 다른 게 나오면은 바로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음, 그, 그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우리 토끼. 음, 요거는 이제 지금 남아있는 건 이제 소라색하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남아있는 거 뒤에 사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주문 주세요. 이제 봄에는 이렇게 하나만 입고 다니기 좋아요. 그리고 보온성도 크고, 이거는 좀 많이 크네요. 허리 삼십이까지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삼십이, 삼십사도 가능할 정도로 좀 육육칠칠은 좀 클 것 같네요. 팔팔, 구구 정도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정이에요. 검정도 참 예쁘죠? 검정하고 두 개만 있으면은 정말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첫째가 굉장히 편해요. 이 옷은 편해야지 잘 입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검정이고요. 검정이 이렇게 옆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참 예쁘고요. 아무래도 날씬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거는 굉장히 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검정하고 이제 베지 색깔 입어주시면 어떤 것들 주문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가지고 계시면 더 좋겠죠? 음, 판매가 사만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색깔 너무 이쁘고 이게 뒷모습 이렇고요. 요거는 검정하고 투 컬러 나와 있어요. 이거 요 색깔은 없었던 건데 지금 다시 들어왔고요. 이거 이제 검정도 지금 몇 장 남아 있어요. 이제 뭐 이제 몇 장 안 남았고요. 있는 거 이제 팔고 있어요.
색깔 검정색이라도 요거는 배합이 초록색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배합이 아주 이쁘고 검정색만 입은 것보다는 좀 환하죠. 그리고 이렇게 속안에가 이렇게 같이 배합, 배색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예쁘고 칠칠팔팔 좋을 것 같아요. 육육은 좀 큰 것 같죠? 판매가 사만 오천 원이고요. 뒷모습이 이렇고요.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팔천 원짜리 제가 맨 뒤에는 주로 이제 싸고 저렴한 거 올리고 있고요. 이거 지금 이제 골덴, 아주 두꺼운 골덴에다 입었어요. 골덴 배기 바지에다 입었고요. 배기 바지 만 오천 원이고 이거 티셔츠 팔천 원. 그냥 받쳐 입기 좋은 옷이에요. 이렇게 받쳐 입기 좋은 옷이고요. 색깔 이제 보라 색깔, 색깔 참 이쁘죠? 이렇게 돼 있고 색깔이 아주 괜찮아요. 이렇게 돼 있고 목선이 이렇게 딱 좋고요. 원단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거는 보통 두세 개, 진짜 다섯 개까지 산 사람도 있을 정도로 옷이 원단 받아보시면 너무 마음에 들고요. 꼭 사시라고, 우리 구독자분들 꼭 사시라고 하고 싶은 옷이고요. 뒷모습이 이렇고요. 요건 육육 칠칠 팔팔까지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색깔 여러 가지 있고 먼저 이제 보여드리고 이제 사진으로 올릴 테니까 사진에서 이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판매가 팔천 원이고요. 요거 바지 배기 바지 만 오천 원. 이거 배기 바지 멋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육육 칠칠 팔팔까지 입으시면 좋고요. 뭐 나는 이렇게 헐렁한 거 싫어하시는 분은 주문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곤색에다 입었고요. 곤색, 곤색도 예쁘죠. 곤색도 이제 곤색 검정도 있고 곤색도 있고 이제 검정도 입었는데 지금 이제 저는 이제 곤색 입었고요. 요게 원단 너무 좋고 육육은 이렇게 헐렁한 대로 후리 사이즈는 제가 맘대로 내 맘에 맞게 딱 맞을 수는 없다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그거는 불가능하고요. 이렇게 이제 사이즈마다 제가 육육 입으니까 아, 저희 육육이면은 저 정도면 그래, 나는 헐렁해도 저렇게 저런 옷은 또 편하게 입기도 하고 이제 달라붙게 이제 그때 그때마다 후리 사이즈는 조금 커도 적어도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 마음에 들면은 그런 식으로 좀 생각해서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조금 예쁘죠? 이렇게 이거랑 조금 느낌 틀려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또 이제 가져와서 영상 올리고 있고요. 지금 요거는 청바지 같은 데다가 봄에 하나만 입어도 아주 좋을 것 같죠? 봄에 은근히 추워요. 그러니까 그럴 때가 지금 아니면 니트 조끼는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입어주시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팔 여러 가지 나오니까 보여드릴게요. 판매가 만 오천 원, 티셔츠 팔천 원, 바지 만 오천 원. 매치도 아주 예쁘죠. 색깔 정말 예쁘고요. 이렇게 매치 이렇게 이런 건 청바지에다 그냥 하나씩 입고 다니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울이 더 섞인 것 같아요. 여기 우리 고양이, 고양이, 토끼, 뭐 곰 그런 게 이제 캐릭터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 곰 이렇게 수놓아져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제 울이 좀 많이 섞인 것 같아요. 뒷모습 이렇고요. 색깔 참 이쁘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곤색이 하늘색. 요거 지금 목티 같은 거는 두 개씩 사놓으세요. 왜냐면은 봄에 그렇게 두껍지도 않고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굉장히 뭐 이렇게 뭐죠? 벨벳 같기도 하고 이렇게 모 같기도 하고 아주 원단이 좋고 빨아도 그대로라고 다들 그러더라고요. 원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구겨지지 않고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씩 가지면 좋을 것 같고, 이거 판매가 세 개 빨강. 빨간색은 진짜 조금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색깔 뭐 안 나가는 색깔이 없고 고르기 힘든 것 같아요. 색깔이 다 이뻐가지고 저한테 뭘 고르냐고 어떤 게 더 예쁘냐고 했는데 저, 제 입장에는 다 이뻐요. 근데 이제 빨간색도 많이 나가는 것 같고요. 이제 색깔 이제 다 취향이 틀려서 좋아하는 색깔도 틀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이제 안 입어봤던 색깔을 뭐 비싼 거 아니니까 시도해 볼 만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구정도 끼고 그랬으니까 어 이제 여-, 선물 하나 주시면은 이런 거 부담스럽지 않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들은요, 저기 이, 이 옷 선물 되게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친구들 뭐 이렇게 하나씩, 음, 주면은 또 마음에 또, 음, 마음이 느껴지니까 이럴 때 하나씩 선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비싼 거 아니고요. 그냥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선물이, 선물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감사. 요거는 청바지에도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바지 이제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 바지도 계속 많이 나올 건데 제가 좀 힘이 딸려 가지고서는 많이씩 영상 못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보시고서는 저희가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올릴게요. 그러니까 잘 봐주시고요. 뒷모습이 이렇게. 이제 핑크색 입었고요. 이제 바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영상 끝내려고 그래요. 골덴이에요. 골덴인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정말 이제 펑퍼짐하게 이제 배기 바지로 입기에는 너무 좋고요. 원단이 골지가 좀 이제 굵은 골지가 이렇게 돼 있고요. 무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세련돼 있고, 여기가 기모지예요. 기모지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거는 이제 밤색. 요건 밤색이고, 이제 이것도 몇 장 안 남았어요. 정말 몇 장 안 남았고요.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렇게 지금 저희, 저는 이제 검정에 이제 배합된 거 이제 그런 거 입었고요. 이런 식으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칠게요. 이제 오늘은 히트 상품 위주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 지금 나와가는 것들은 다 정말로 잘 나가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저기, 음, 이 옷이라는 게 계속 있잖아요. 맨날 가, 다른 거를 하지는 않아요. 한번 들어오면은 계속 팔고 있고요. 그리고 잘 나가는 것들은 계속 또 못 보신 분들 이렇게 지금 이제 이거 팔천 원짜리 티에다가 바지 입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음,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제 이번에도 저기 음, 또 히트 상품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뭐 히, 히, 저희 특별히 뭐 저희는 뭐 특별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안 나가는 건 없어요. 그냥 꾸준히 보통 입는 것들을 주로 올리고 있으니까 주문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같이 이렇게 동대문 티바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랑 받는 것 같아요, 요즘은요. 그래서 정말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